이찬원이 방송에서 내뱉은 한마디가 또 한 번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트로트 아이돌을 넘어 대세 예능인으로 성장한 그가 던진 짧은 멘트 하나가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뒤흔들었고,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역시 이찬원, 말 한마디로 장면을 살린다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터져나온 그의 한마디는 웃음과 감동, 그리고 따뜻함까지 동시에 담겨 있었으며 그 순간 방송은 완전히 새로운 결을 띠게 됐다. 문제가 된 발언은 가벼운 농담도 단순한 리액션도 아니었다. 함께 출연한 게스트가 고민을 털어놓는 장면에서 이찬원이 조심스럽지만 단호하게 건넨 위로의 말이었다. 그는 괜찮다고 말해주는 사람이 한 명만 있어도 그 사람의 하루는 확 달라진다라며 상대를 향해 진심 어린 위로를 전했다. 짧지만 무게감 있는 그 말은 녹화장 분위기를 단숨에 바꾸어 놓았고 출연자들은 물론 스태프들까지도 순간적으로 고요해질 만큼 울림이 컸다. 카메라 너머 시청자들 역시 그 메시지에 깊이 공감하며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 관련 글을 쏟아냈다. 특히 이번 발언이 특별했던 이유는 그 말이 단순한 예능용 멘트가 아니었기 때문이다. 이찬원은 평소에도 진심 어린 태도와 상대를 배려하는 말투로 유명하지만 이번 장면에선 그가 가진 사람을 살피는 감각이 극대화되었다는 평가가 나왔다. 찰나의 침묵, 상대의 표정 변화, 그 순간의 공기를 읽고 필요한 말을 정확히 건넨 것이다. 많은 시청자들은 무대에서는 가수, 방송에서는 예능인, 하지만 결국 이찬원의 본질은 따뜻한 사람이라고 말한다. 제작진 역시 해당 장면을 편집 없이 그대로 방송에 내보내며 그 순간의 진정성을 강조했다. 관계자는 현장에서 모두가 놀랐을 정도로 집중도가 높아졌다. 그저 지나가는 말처럼 보일 수 있지만 현장 분위기를 단번에 안정시키고 출연자의 마음을 들여다본 듯한 말이었다고 말했다. 이는 단순한 좋은 장면 수준을 넘어 프로그램의 메시지 자체를 한 단계 끌어올린 역할을 했다. 방송 직후 온라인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이찬원의 말에 울컥했다. 이런 사람이 진짜 위로가 된다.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진심의 순간이었다는 댓글들이 이어졌으며 그가 멘트하던 장면 클립은 단시간에 수십만 뷰를 넘겼다. 특히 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공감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다. 트로트 스타로 데뷔했지만 세대를 초월한 영향력을 펼치는 그의 존재감이 다시 한번 입증된 셈이다. 이찬원이 방송에서 따뜻한 말들을 자주 건네는 이유에 대해 팬들은 그의 과거 경험과 성장 배경을 꼽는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받은 따뜻함이 자신을 지탱했고 그 감정을 다른 이들에게도 전하고 싶어 한다는 것이다.
실제로 그는 여러 인터뷰에서 누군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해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언급한 바 있으며, 이번 방송에서의 발언 역시 그 철학이 자연스럽게 드러난 순간이었다. 그의 진심이 더욱 빛나는 이유는 그것이 연출된 이미지가 아니라는 사실이다. 주변 스태프들 사이에선 이찬원이 촬영 현장에서 분위기가 다운되면 가장 먼저 다가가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어렵거나 긴장한 출연자에게 조용히 말을 건넨다는 일화가 자주 소개된다. 관계자들은 카메라가 꺼져도 똑같다. 가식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말의 무게가 더 크게 느껴진다고 말한다. 한편 이번 발언을 통해 이찬원의 예능 내 영향력도 새롭게 조명되고 있다. 단순히 웃음을 주는 역할이 아닌 프로그램의 깊이와 온도를 조절하는 핵심 포지션을 맡고 있다는 평가다. 그의 말 한마디가 장면을 살리고 출연자 간의 관계를 부드럽게 만들며 시청자들에게 잔잔한 울림을 전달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이다. 이는 예능에서 결코 흔하지 않은 능력이며 많은 시청자들이 그를 예능계의 숨은 보석이라고 부르는 이유이기도 하다. 이번 방송에서의 말 한마디는 단순한 위로를 넘어 이찬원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깊은 증거로 남았다. 진심을 읽고 필요한 순간에 필요한 마음을 건네는 사람. 그 능력은 노래 실력이나 예능감과는 또 다른 차원의 매력이며 그가 앞으로 더 많은 프로그램에서 핵심 인물로 성장할 것임을 예고한다. 결국 이찬원이 방송에서 던진 그 한마디는 단지 대화의 한 부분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장면을 바꾸며 프로그램 전체를 빛나게 만든 순간이었다. 그의 따뜻함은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다. 그것은 그의 정체성이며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힘을 줄 것이다.